댈라스에서 일을 마치고 오스틴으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댈라스에서 오스틴까지는 차로 약 3시간 정도로 가까운 거리입니다. 미국 기준으로요. 제가 2년 전에 잠시 살았던 부지에 따지자면 제 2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오랜만에 오스틴에 살고 있는 사촌 동생을 만났습니다. 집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있는 홈디포에 잠시 들렸습니다. 모달. 미국은 인건비가 비싼 만큼 웬만한 집 수리는 직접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 이곳에서 관련된 모든 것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크고 종류가 다양한지 잠시 둘러보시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담은 영상은 매장 총 크기의 반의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문짝도 마음에 들면 그냥 사다 달면 됩니다. 자 여기는 없는 게 없어. 다 있어, 다 있어. 필요한 거다어 만들 어 만들 수 있어? 어, 만들 수 있어? <웃음> <웃음> 여기서 다다 어. 나무도 타고 응. 테슬라가 신기해서 만지작거리는 중입니다. 응. 뭐 무슨 서비스랑 공부되는 어제 스파를 갈예리 스파는 있는데. 어. 이 서비스 이름은 Slack. 어, 어, 우선 가장 그리웠던 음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트렁크. 미국은 가방을 차에 두고 내리면 조금 위험한데 앞 트렁크가 어, 있어 트렁크? 편리했습니다. 너무나 그리웠던 그곳은 인앤아웃입니다. 주문을 한뒤 케첩을 양껏 받아주고 느끼한 맛을 잡아줄 할라피노 고추를 담아줍니다. 저희는 더블더블 더블 버거를 주문했습니다. 인앤아웃은 냉동이 아닌 생감자를 바로 튀겨주는데 식감이 부드럽고 맛이 훨씬 좋습니다. 오스틴은 도시 안을 여러 고속도로가 관통하고 있어 이동이 빠르고 편리합니다. 오스틴의 가로수길 같은 도메인이라는 동네에 왔습니다 너무 좋은데 여기? 도메인 오랜만에 다 여기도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 왔나? 여기 왔나? 이나랑도 있고 너랑 11월인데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애플 스토어가 보입니다 스토어 크기는 아담한 편이었습니다 Green? 벼르고 있던 터라 실물을 보니 지름신이 강림하셔버리고 맙니다 오스틴에 있으면 서울보다는 심심하지만 마음만은 신기하게 평온해집니다 돌아와서 언박싱 영상을 찍었었는데 너무 오래 지나 이제 쓸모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도끼를 던지는 곳이 있다고 해서 사촌 동생들과 찾아갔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양손으로 도끼를 잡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린 후 허리의 반동과 손목 스냅을 이용해 던지면 됩니다. Oh wow. <laughs> 제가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laughs> Down a little bit more. You're right. Whoa! Wait, wait. You ladies go ahead and retreat. Boy, oh, she has a She's home. Right? Oh, yeah, I don't know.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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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so we're streaming y'all's actions. Yes, you guys are on three and four now. There you go. Take that. Two. Let's go. Yeah. Four. Hard aggressive throat. Yeah. Almost. Yes. Oh. Hey. Oh. That's our marksman right there. Only eleven points down. Oh. Ah. Ah. There you That's go. Home. We'll take yeah. that. We'll take tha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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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at Yeah! Wow! Next two oh. Oh. oh! Bullseye! Retrieve that! <laughs> He's fixing <checking> his crap. <laughs> it just got real hot. Poor <laughs> guy. <laughs> <laughs> Six and four. Okay. Hang on ladies, one second. <laughs> oh, no, I thought I thought she was. right. Whoa. <laughs> <laughs> oh no. Oh. Oh. oh yeah, very consistent. Oh. Let's see if he can do it. Oh <laughs> No. Now it makes sense to find the left. 진리입니다. 텍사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바에 들렀습니다. 버거야 <목소리> 버거. 그거. <목소리> 이킨자드으치 속도 이이는 거야 이금구가이친구만이 음. 친구가 있는 구가는데제가 옆으로 가어오려가 하는 걸 어떻게 알아 이는구가이 친구가 이친구깜이이 켜면은? 이그구까지 음. 아, 인지한다고? 와.